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주머니, 햄스터의 먹이 저장소 볼주머니에 대해서 알아보자. 햄스터라면 누구나 소중한 볼주머니를 가지고 있는데요. 햄찌의 소중한 볼주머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햄스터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근육인 볼주머니 근육. 맛있는 것을 찾아 볼주머니에 저장해두고 조금씩 꺼내 먹어요. 햄스터의 빵빵해진 볼은 볼살이 아니라 볼주머니 가득 소중한 먹거리를 저장해둔 모습이랍니다. 하지만 이렇게 귀엽고 소중한 볼주머니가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볼주머니가 밖으로 탈출하는 것인데요. 볼주머니 탈출은 수술로 제거를 해주는 것이 유일한 치료 방법입니다. 탈출된 볼주머니를 그대로 둔다면 햄스터가 씹어서 상처가 생기거나 공기 중에 노출된 부분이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질병이 커지기 전에 치료를 받는 것을 권장합니다. 볼주머니 탈출로 괴사가 심해지면 염증이 전신으로 퍼져 생명을 위협할 수 있으니 최대한 빠른 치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햄스터 볼주머니 탈출 수술은 스트레스와 통증을 컨트롤하면서 미세 수술로 진행됩니다. 햄스터 볼주머니는 없다고 해서 건강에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햄스터에게만 있는 특별하고 귀여운 볼주머니 탈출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